여러분, 여름 더위 때문에 입맛 없으시죠? 아유, 저도 요즘 입맛이 없어서 큰일이에요. 이럴 땐 역시 바로 비름나물이죠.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입맛을 확 살려주는 여름철 최고의 나물, 비름나물. 상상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가네요. 자, 그럼 비름나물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부터 꼼꼼하게 알아볼까요? 우선 비름나물을 깨끗하게 씻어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세요. 너무 오래 데치면 물러지고 식감도 별로니까 삼십 초 정도가 적당해요. 살짝 데친 비름나물은 찬물에 재빨리 헹궈서 물기를 꼭 짜주세요. 이 과정을 통해 비름나물의 아삭한 식감을 살릴 수 있답니다. 이제 맛있는 양념을 할 차례. 된장 일 큰술, 고추장 반 큰술, 다진 마늘 일 작은술, 참기름 일 작은술, 깨소금 일 작은술을 넣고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아, 진짜 간단하죠? 혹시 집에 멸치액젓이 있다면 살짝 한 꼬집 정도 넣어주면 감칠맛이 확 살아나요. 저는 멸치 액젓 넣는 걸 강추합니다. 자, 이제 그릇에 예쁘게 담아내면 끝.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지 않나요? 비름나물은 밥도둑 그 자체예요. 뜨거운 밥 위에 올려서 슥슥 비벼 먹으면 다른 반찬이 필요 없죠. 여름 더위 이 맛있는 비름나물로 시원하게 날려버리자고요. 오늘 저녁은 비름나물 어떠세요?